유튜브 쇼츠 막 스크롤 하다 보면 재밌는 영상 너무 많죠. 잠깐 쉬어가는 차원에서 평생 사용할 수 있는 꿀팁 하나 드려보겠습니다. 여러분, 일을 하다 보면 누군가 요청이 갑자기 들어옵니다. 이것만 좀 더 해주세요. 자, 더 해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기준이 있으신가요? 저는 명확한 기준이 있고 그 질문의 기준 하나로 제 삶은 굉장히 심플합니다. 그 질문 공유 드리겠습니다. 내가 이 일을 기꺼이 할 수 있나? 기꺼이 할 수 있다면 바라는 거 없이 yes를 합니다. 내가 기꺼이 할 수 없다. 그러면 무조건 나이스하게 no를 합니다. 되게 단순하죠. 그런데요, 제가 수많은 성공한 사람들과 함께 일해보면서 확실히 알게 된 건 내가 no라고 한다고 해서 문제될 일은 절대 없다는 거예요. 오히려 문제는 내가 억지로 해줄 때 잘 생깁니다. 제 영상이 뜨는 분들은 대부분 똑똑한 분들일 거고, 말인즉슨 여러분이 상대하는 사람들도 똑똑한 사람이란 걸 기억하셔야 돼요. 여러분의 태도, 에너지 전부 다 감지를 합니다. 절대 숨길 수가 없어요. 저는 라면 먹을 때 단무지를 좋아합니다. 김치는 좀 짜요. 그래서 단무지가 좀 부족할 수 있잖아요. 음식점에서 단무지를 좀 더 달라고 할 수 있어요. 더 못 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음식점의 기준에 따라서 추가금 다 좋습니다. 너무 좋아요. 음식점의 룰이니까. 혹은 기꺼이 더 주시면 좋죠. 그런데 문제는 신경질적으로 원래 안 되는데 뭐 단무지 값이 얼마인데 뭐 이러면서 주는 거예요. 아니, 나 그 정도까진 원하지 않는데. 자, 식당에서는 단무지를 낭비하고 받는 저는 기분이 상하고. 자, 여러분들이 하는 일들에서 의외로 여러분의 시간, 에너지, 자원을 단무지처럼 낭비하고 받는 사람은 기분 상하는 일이 발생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. 그 사람도 그 정도까지 바라지 않을 수 있어요, 요청할 때. 그래서 오늘 이것만 한번 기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할 거면 기꺼이, 억지로 할 것 같으면 제발 no라고 깔끔하게. 이 기준 하나면 상대도 편하고 나도 편하고 나의 일은 훨씬 선명해집니다.